안녕하십니까. 우물안 청개구리입니다. 오늘도 이렇게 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오늘 올릴 영상 주제는 주식 투자에서 건강만큼 소중한 것은 없다. 이런 내용으로 영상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이게 다른 거는 모르겠습니다. 뭐 돈 버는데 힘 안 드는 게 있겠습니까? 다 힘이 들죠. 그만큼 그 땀과 피의 대가로 돈을 이렇게 이게 버는 거니까 힘 안 드는 거는 없다고 봅니다. 근데 주식 투자 이거는 버는 거는 지금 얼마 벌는지 모릅니다. 벌는지 모르지만 나중에는 병원비로 돈 다 나간다 이 소리입니다. 젊었을 때 그냥 그 주식 투자하느라고 그냥 마우스 딱 손 위에 올려놓고서 언제 빵 때리나 요래가지고 다 긴장하면서 한 손으로는 컵 라면 먹어가면서 이렇게 벌어봐도 소용없다 이 소리입니다. 그동안에 벌어놓은 거 얼마가 됐던 거 나중에 다 병원비로 병원에 돈 다 갖다 줍니다. 마우스에 손 올리고 이래 있는 순간에 먹어도 그 소화가 안 된다니까요. 위가 딱 멈춰버립니다. 그 긴장이 돼가지고 위가 연동 운동을 못한다 이런 얘기입니다. 주식 투자에 이거 버는 것만 생각해가지고 돈 버는 재미에 정신 팔려가지고 자기 자신 건강을 수명을 깎아 먹는 거, 갉아먹는 거, 새앙지하고 똑같습니다. 주식 투자가. 그 당시에는 모릅니다. 세월이 흐르면은 그거를 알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. 제가 좋은 본보기입니다. 제가 젊었을 때 저도 모르고 그렇게 주식 투자를 하다 보니까 지금은 더 걸어다니는 병동이 됐습니다. 걸어다니는 병동이 됐다 이 소리입니다. 그 뭐 진료, 치과, 내과, 뭐예요 또 비뇨기과, 안 가는 데 없다니까요. 정형외과 뭐 안 가는 데가 없습니다. 이게 그 밤에 잠을 못 자니까 불면증 이런 거, 그 뭐 한두 시간 자다 깨다가 한두 시간 자다 깨다 일어납니다. 그 잠을 잘 수가 없다니까요. 불면증 때문에. 이게 주식 투자 때문에 생긴 병입니다. 이게 그 극도의 스트레스, 긴장. 그러니까 이 혈관 노화가 또 빨리 옵니다. 이게 뭐 콜레스테롤 수치가 좀 높아져서 그런지 이 노화가, 혈관 노화가 빨리 온다 소리입니다. 스트레스, 긴장. 주식 투자는 긴장의 연속입니다. 언제 거기에 막 그냥 세력들이 그냥 매물 쏟아, 폭탄 쏟아내나 이거 꼭 지켜봐야 됩니다. 시세판 안 보고서는 그 데이 트레이딩을 한다든지 뭐 주식 투자 단기 투자하는 사람들은 아예 시세판을 그냥 눈을 그냥 거기다 그냥 고정시켜 놓고 있다니까요. 그러니까 눈 건강도 안 좋지요. 시력의 노화가 또 빨리 옵니다. 그게.
그러다 보면은 화면 모니터 들여다보고 있으면은 그 스트레스가 너무 많기 때문에 밤에 잠을 못 잡니다. 이게 그 저 같은 경우는 또 소화불량 장애가 있어가지고 밤에 이렇게 잠을 못 잡니다. 위역류 현상이 생겨가지고 식도성 위역류 요거 때문에 밤에 깊은 잠을 못 잔다니까요. 잤다 깼다 잤다 깼다. 수면제 뭐도 소용없습니다. 이게 수면제도 초기에나 통하지 어느 정도 지나면 안 통합니다. 그게 수면제가. 이 건강을 잃어놓으면은 주식 투자로 몇 푼 벌어놓은 거 병원비로 다 나간다 소리입니다. 그리고 또 이 주식 투자 하다 보면은 이게 뭐 전업 투자하는 사람들 특히 매일 얼마 벌어야 된다는 그런 극도의 그런 그 뭐라 그러는가 압박 그런 걸 느낍니다. 그 생계를 유지해서 얼마 벌어야 하루 일당은 챙겨야 그래도 그 가족들이 밥은 안 굶게 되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면 시세판에서 눈을 못 뗍니다. 마우스는 손에 한 장 딱 항상 올려져 있고 긴장 상태예요. 총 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. 이게 총 쏘는 거하고 딱 그 방아쇠에 가 있다니까요. 언제 그 세력이 때린다 그러면 나도 때리는 겁니다. 그게 그래야 내가 삽니다. 그렇지 않으면은 약간만 뭐 화장실 갔다가 뭐 딴 일 보고 오면은 어느새 하한가 들어가 있다니까. 하한가. 그럼 팔려해도 팔 수가 없습니다. 매물 폭탄이 쏟아져 가지고 순식간에 하한가 된다니까요. 제가 젊었을 때는 하루에 1,000만 원 벌 때도 있었고 또 그 다음 날은 1,000만 원 잃기도 하고 1,000만 원 벌다 1,000만 원 잃었다. 이거 보통 스트레스가 아닙니다. 이게 돈이 하루에 1,000만 원 왔다 갔다 하는데 약간만 긴장감을 늦춘다. 그러면 그날은 그냥 손실을 본다 이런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뭐 시세판을 들여다보고 있으니까 화장실 갈 시간도 없다니까요. 심지어. 제가 그랬습니다. 실제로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라 그러나 전립선 비대 이런 비대증 이런 거로 인해서 비뇨기과 신사를 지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. 막 쉬운 말로 소변 한번 시원하게 콸콸 못 본다 이런 얘기입니다. 주식 투자 이 극도의 스트레스, 하루에 9시부터 3시 반까지 이거 중노동입니다. 어떤 사람들은 뭐 그냥 차라리 노동하는 게 낫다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. 주식 투자 전업 투자를 오래 한 사람들은 이 피 마른다 이 소리입니다. 그러니까 혈관이 이게 혈관 노화가 빨리 옵니다. 그 건강을 잃게 된다 소리입니다. 결국에는 걸어다니는 병동이 됩니다. 걸어다니는 병동. 러시아인가 소련, 구소련일 때 누구 옐친인가 그런 대통령도 걸어다니는 병동이었습니다. 뭐 소화기, 뭐 내과, 외과, 뭐 비뇨기과, 정형외과 전부 다 병이 남는다 이 소리입니다. 앞으로 남고 뒤로 나는 게 뒤로 미치는 게 주식 투자입니다. 앞으로는 버는 것 같지만은 몇 푼 꼴랑 거 벌어놔봤자 나중에 병원비 요새 병원비, 약값 이거 장난 아닙니다. 저도 한번 문 열면 10만 원입니다. 그냥 그 뭐 우습게 나간다니까요, 돈이. 그래서 주식 투자해서 이게, 예, 지금 벌어도 번 게 아닙니다. 그거 나중에 다 그냥 병원비로 다 나간다 이런 소리입니다. 우리나라 유명한 정치인 중에도 이런 말을 남긴 사람이 있습니다. 머리는 빌릴 수 있어도 건강은 빌릴 수 없다. 이런 유명한 말을 남긴 사람이 있습니다. 자신의 건강은 자신이 지켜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. 요새 제가 이게 그 뭐라 그럴까, 이 자연 영상, 뭐 걷기 명상, 산책 영상 이런 거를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. 그게 제가 던지고는 그 메시지는 단 한 가지입니다. 주식 투자에 너무 몰입해 가지고 자칫 건강을 잃기 쉬우니까 자연으로 나가서 걸어보고 명상도 해보고 산책도 하면서 자연에게서 뭐 배울 게 없나, 요런 제가 메시지로 그 영상을 막 그냥 줄기차게 올리고 있습니다. 그 덕택에 저도 이제 건강이 조금 회복되고 있습니다. 자연을 자꾸 걷고 산에 올라가고 등산하고 이러다 보니까 맑은 공기 마시고 내려오고 그러면 밤에 이제 수면제 없이도 이제 좀 잘 수 있게 됐습니다. 낮에 몸이 고단하니까 밤에 당연히 자연적으로 그냥 그 낮에 몸을 그 좀 고단하게 했다. 그래 밤에 잠을 잘 잔다 소리입니다. 어떤 사람은 낮에 낮잠을 콜콜 잡니다. 그럼 밤에 잠 못 잡니다. 그게 왜 그러냐면 낮에 그만큼 잔 만큼 밤에 잠을 못 자게 된다 소리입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요새는 낮잠도 안 자고 그냥 자연으로 영상 찍느라고 뭐라 그럴까, 자연 영상 찍으라고 막 여기저기 산이고 들로 막 이렇게 냇가로 개울로 막 쫓아다니다 보니까 낮잠 잊어버렸다 이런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밤에 낮잠을 안 자니까 그만큼 밤에 꿀잠을 잔다 소리입니다. 단 2시간을 자더라도. 돈 벌어도 소용없습니다. 제 주변에 요 근래에 뭐 세상 떠난 사람 많습니다. 제 나이 또래인데 70도 못 넘은데 인생 70 고래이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? 50대인데도 세상 가는 사람도 있습니다. 공장이 또 있고 뭐 자산이 한 100억 자산이 되는데, 자산이 100억 있으면 뭐합니까? 자기 몸 하나 간수 못하고 관리 못해가지고 저 세상 가버리면 남은 재산 가지고 다 자식들하고 뭐 다 그 공장이고 뭐고 저 싸움거리만 만들어 놓고 세상 떠났다 이런 얘기입니다. 자신의 건강을 지키는 것이 첫째다 이런 얘기입니다. 제 메시지는 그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 주식 투자 건강만큼 소중한 것은 없다, 이런 내용으로 영상을 올려봤습니다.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